와, 눈이 갑자기 이렇게 많이 와서 인천국제공항에 비행기가 제대로 뜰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오이티입니다. 이번 여행은 미국에 가서 약 보름 동안 시애틀, 그리고 뉴욕, 그리고 캐나다 밴쿠버에 가서 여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이 앞에 있는 이 친구는 제 친동생입니다. <laughs> 지금 눈으로 다 덮였어. 이쪽 거의 다 덮였고 두 시간째 갇혀있어요, 비행기. 아이고, 언제 가냐? 여섯 시 십오 분 비행기인데 아홉 시 오십일 분 아직도 이륙을 못했습니다. 난생 처음으로 어, 이륙도 하기 전에 기내식을 먹네요. 새우죽입니다. 새우죽. 비주얼은 좋은데요? 음. 현재 시간 오후 열 시 반. 여섯 시간째. 남은 시간 이 분. 긴장했냐? Seattle, come on. 아, 긴장했냐? Welcome to Seattle.
고생 많이 했다. 비행기 안에서 또 오래 앉아서 또 차 타고.
You were showing me something a couple days ago. Maybe we left it on.
저희 이모 할아버지 짐입니다.
Hello.
뭐 shade 있잖아. 그러면 이걸 다 같이 이렇게 올라가.
와.
안에 들어와서 여기 있잖아.
저희, 저희 이모 할머니입니다.
진영아.
와, 이 작품이네. 김율 작가님 거 쩐다. 음, 여기 화장실, 여기가 샤워실.
Shower.
예, 여기, 여기 샤워할 수, 여기도 샤워장, 화장실, 샤워실, 여기 kitchen.
Wow. Tomorrow's dinner.
와, what is it?
Turkey.
칠면조네.
Big turkey.
오, Big turkey. 와, 처음 봤어. <laughs>
Wine. Wine.
Yes.
여기가 창고였어.
와, 이 층이 또 생겼구나.
제가 여기 새로 그새들에게는 이제 그럼 저기 방도 있고 티비도 있고 부엌도 있고 화장실, 세탁기 다 있어 여기.
와. 영빈, 여기 내가 말한 데야. 우리 가족 오면 여기 쓸 수 있어. 음. 와.
Root beer 밑에는 뭐가 있?
오늘 뭐 먹을까? 오늘 뭐 먹을까?
Red Mill.
레드 유명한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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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싱턴에서
Red Mill Burgers.
And here's more.
괜찮아. 이 집 햄버거가 내 입에 잘 맞고 굉장히 어, 유명한데요.
Thank you. 음. 음. Thank you for dinner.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번 미국 여행은 음, 일주일은 이제 시애틀에서 시애틀 오 일, 이틀은 캐나다 밴쿠버에 가서 총 칠 일 정도를 미국 서부에서 지낼 거고요. 그 다음에 미국 동부 맨해튼으로 넘어가서 어, 뉴욕에서 뉴욕 그리고 브루, 브루클린 쪽에서 어, 일주일 동안 머물면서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인사드리고 어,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안녕하세요. 이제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늘이 엄청 이쁘네. 어제는 밤이어서 못 봤는데 아침에 오니까 풍경이 다 보인다. 동생을 깨우러 가보겠습니다.
음.
그게 뭐예요?
이렇게 이 껍질하고 살 가운데다가 이 양념을 집어넣는 거야.
양념을?
그래야지 이 맛이 이 살로 다 들어가가지고.
이거 버터도 넣어요?
그럼 바다 여기 많이 들어갔어.
음, 이거는 오븐에 구워서 찜처럼 먹는 거고, 브라이언이 갖고 오는 거는 치킨처럼 튀기는 거고.
음. 하는 거 튀긴 거고, 응, 응, 튀긴 거고, 응, 그 두 가지 터키 먹는 거 오늘.
음, 음. 어야. 얘네들은 캠이다. 캠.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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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very, hello. Hello. <laughs> 얘네들 개구쟁이에요, 개구쟁이. 첫째 르네 누나, 어, 아들과 딸입니다. 근데 여기 야경이 엄청 좋아. 미쳤어. 구름이 바로 밑에 있어요, 산. 오늘은 Thanksgiving Day여서 어, 가족들이 한 스무 명 정도 저희 집으로 올 겁니다. 이모 할머니네 가족들, 그리고 제 사촌들, 그리고 그 사촌의 남편 또는 연인, 그리고 아기들까지 다 올 겁니다. Come on. Come on, Cam. <laughs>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You know my name.
No, I don't know.
Yes, you do.
What's your name?
Avery.
Avery. <laughs> What's your name, man?
Cameron.
Cam? Avery, your nose inside. 코딱지. <laughs> 코딱지. <laughs> 신났어, 그지? 어? 자랑하려고 또. 어? 아저씨들한테 자랑하려고. 와, 엄청 맛있게 됐다.
음, 진짜 맛있게 됐어.
음. 칠면조가 오븐에 잘 익었는데 엄청 큽니다, 이거. 와, 손이 저 이만한데 이렇게 되면은 엄청 큽니다. Come on. Very, very, very slow.
Slow.
Slow. Ooh. Sound. 응?
해가지고 그 salmon이 투, 어, 세 가지 종류인데 맛이 다 틀려.
음.
그러니까 조금 조금 다 먹어봤어.
아, thank you.
어, 어때? 맛이 괜찮아?
맛있어요. 에릭 형의 아기예요. 이름은 홀란의 딸이에요. 자고 있어요. 음, 귀여워. 홀란 아빠.
I know, that's what I'm saying. Wake up.
이렇게 에밀리랑 에릭 딸.
어.
아, 너무 이쁘다. 아이고, 잘 잤다.
사랑해. 아빠 사랑해. 어, 아빠 사랑해? 야!
<laughs>
대답해줘. 아이.
누나, 울지 마세요. 아, 울지 마세요. 엄마 사랑해.
아. Matthew. Hello. Yes. <laughs> Yes.
And then, and then Sartori's a family.
오늘의 메뉴입니다. 빵, 그리고 곁들이는 야채, 그리고 저 돼지고기, 그리고 오늘의 칠면조입니다. Yes.
Holland, look at the, look at the camera.
Jim's new baby. <laughs>
Jim and Young to
Yes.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Like eight weeks, nine weeks?
오늘의 주인공 주은이. 주인공이야, 주인공. 안녕. 안녕.
Yeah.
And then a chance, which is just basically
Chance is just the highest number of.
Now, for the top section right here, for the ones, twos, threes, fours, fives, and sixes, if you get sixty-three or above, you get a bonus thirty-five. Mm. So now,
Brian winner. Yeah.
What do I win?
Woo, champion. Good game. 어. 준이 잘 가. 안녕. 어, 인사하네. 아이고, 아이빠, 아이빠. Good night. Good night.
Down, and there's a bunch of power boxes.
Good morning. 재민이, 재민이 신났어. 어? 재민이 신났어. 신났어. Hello, say hello. 안녕하세요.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하세요.
하세요.
Cam, good morning.
Do you want the eggs on the on the bagels or you want it loose on the side?
Oh, you can do on the side. You can on the side, but also this is.
너 왜 울어?
이걸 다 넣을까요?
에이브리, 너 왜 울어?
응, 응. 그, 아니, 그러니까
오늘은 애기랑 캠이랑 이제 시내에서 여행 영화를 보러 갑니다. 시네마 도착했습니다. 영빈, 너 best friend 생겼네?
Yep. He's my best friend.
Wicked Part 원 이거 보러 갑니다. 출발. 영어 공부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The heroics. The triumph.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laughs> 영화 소감 한마디 하시죠. 개졸림. <laughs> 영화 보면서 졸고 있는데 얘가 자꾸 일 분 한 번씩 자는지 검사하더라, 그지? Every, every, hey, get up. Get up.
Look at this color.
Get up.